방송 시작합니다. 소리 잘 치러 갈까요? 어, 안녕하세요, 싱커입니다. 어, 공지 드렸던 대로 퍼펙트 드래프트 모드 진행해 볼 거고요. 어, 지금 들어가져 있는 모드는 퍼펙트 드래프트의 베스트 오브 5 5판, 그러니까 5판 삼성전재 32강 토너먼트에 들어갔어요. 뭐, 이디 넘버는 상관 안 쓰셔도 되고, 어, 사인업 되어 있는 거 들어가면, 드래프트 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들어가면 이제 20분 시간 주어지고 그 안에 팀을 구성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 스타트 버튼 누르면 게임이 진행되거든요. 어, 팀을 짜는데 있어서, 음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면 조금 이야기 들어보고 싶은데, 현재 계신 분이 없어서, 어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키니 클래식이 더 나을까요? 어, 드래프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1라운드는 퍼펙트 카드 중에 한 장을 골라 줘야 돼요. 베스트 오브 5 같은 경우에는 한 토너먼트당 오판 3승이기 때문에 음, 비교적 장기전으로 흘러가거든요. 1선발이 강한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쉴틈 없이 굴러가는 경향성도 조금은 있어서 선발 혹은 어, 중요 센터라인 포지션을 보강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아, 트라우시 정말 좋은 카드인데 수비력이 조금 아쉽고 다른 센터 포지션이랑 포수 이렇게 막 엄청 이거다 싶은 게 보이진 않네요. 일루수 에디 머레이도 좋은 카드지만 일루수가 수비가 이렇게 높아가지고 엄청 좋거나 하진 않고 어, 브로스 로빈슨 같은 경우에는 타격이 조금 아쉽죠. 수비는 엄청난데 음, 유격수가 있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트라우시 수비가 좀더 높거나 조금 애매해요. 어, 그냥 백자리 선발투수 하나 픽을 하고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체력이 103인 게 그렇게 막 엄청 큰 메리트까지는 또 아니거든요. 어, 어보크 100짜리, 홈런 파워 100짜리, 이포수를 뽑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캐치업이좀 많이 낮아요. 어, 그냥 선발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2라운드에서는 다이아몬드 카드 한 장씩 뽑는데, 어... 선발은 한장 뽑았기 때문에 선발에는 조금 힘을 빼줘도 괜찮을 것 같고 불펜 투수는 굳이 2라운드에서 뽑을 이유가 없어요. 아 근데 하필 1루수가 2명이 나와버렸네. 센터라인을 좀 세워야 되는데. 어... 와이 3루수도 별로고 그냥 레메이 골라야 될것 같아요. 썩 그렇게 엄청 만족스러운 카드는 아닌데 2라운드는 르메이를 뽑고 3라운드에서 다이 한장 뽑아야 되거든요. 유격수가 이제서 나왔습니다. 출발이 그렇게 좋지 못해요. 그냥 저냥 봐줄 만한데 좌익수 둘에 우익수 둘 불펜 투수 하나요. 아참 능력치는 좋은데 불펜을 이번 라운드에서 뽑기가 참 그래요. 우익수로서 수비도 좀 좋지 못하고 화이트 같은 경우에 수비가 100일에서 조금 뽑아 줄 만할 것 같아요. 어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마이크 미첼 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우위수 수비가 꽤 뛰어난데 타격이 조금 아쉽죠. 둘을 조금 비교를 해봐야 될것 같아요. 음, 비슷하네요 굉장히. 아 뭐야 같은 선수네? <laughs> 죄송합니다. 미첼이랑 화이트랑 비교를 해야 될것 같은데, 어, 미첼 맞았죠 아까? 맞나? 아이고. 아니 네, 미첼이랑 화이트랑 비교를 좀 해봐야 되는데 타격 레이팅 같은 경우에는. 미세하게나마 미첼이 나은 편이고 주력은 아니 미세하게나마 화이트가 낮고 주력 주력 같은 경우에는 미첼이 조금 나와요 수비는 둘다100 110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음 각자 좌익수로서 우익수로서 특화된 능력치를 가지고 있네요 누굴 뽑아도 비슷할 것 같아요 유격수를 뽑기에는 아참 다음 라운드에 유격수에 더 괜찮은 선수가 나오길 바라야 될것 같아요 아 지금 이 좌익수를 뽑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고 결국에 그냥 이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될것 같아요 미첼이랑 화이트 중에 어... 그래도 어, 어버크가 높은 게좀더 좋을 것 같으니까 화이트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롤도 화이트 쪽이 좀더 높고요 선발 이로소 좌익수 뽑은 상태에서 2라운드에 아 이제 4라운드에서는 골드 카드로 두장 뽑게 되어 있습니다 아네 응원 감사합니다 트레이넨이 나왔네요. 불펜으로 골드에서 불펜 한장 정도 넣어줄 만하긴 하거든요. 어, 선발 카라스코 되게, 되게 나쁘지 않아요. 이 선발로 해줄 만하고. 어, 루벨트 레난데스는재고가 살짝 불안하고 팀린 같은 경우에는 스토프가 살짝 아쉽네요. 일단 카라스코 한 자리 해주고 싶고 중견수가 아주 나쁘진 않은데 다른 대안도 한번 봐줄게요. 트레이넨도 그렇, 그저 그렇고 갈로 <laughs> 어, 무익수로서 꽤 괜찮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데, 이 컨택과 어브크가 굉장히 불안불안합니다. 한번 미쳐낼 때면 엄청나긴 한데, 휘테코는 불 필요 없고, 마이크 마셜 같은 경우에는 갈로랑은 반대되는 타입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프링어, 음, 스프링어 좀 밸런스형이네요. 어, 일단 카라스코는 무조건 뽑아줘야 되고, 어, 컨택이 좀만 좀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중견수를 뽑아주긴 해야 돼서 어, 맥스 캐리 이 선수 뽑아주 뽑도록 하겠습니다. 카라스코랑 캐리 뽑으면서 선발 이 선발과 중견수 확보하고요. 다음에 골대도 뽑아야 되는데 음, 우익수로 좀 쓸만한 코너야수 그리고 유격수 자리 에좀 괜찮은 게 있으면 좋겠네요. 수비가 아쉬워. 잭 브리튼. 일루수로서도 괜찮... 어 유격수가 하나 나왔네요 어 그럭저럭 봐줄만해요 일단 킵해봅니다 어 보가츠가 있네 아 보가츠 수비가 아쉬운데 비교 좀 해보겠습니다 브라이슨 스토트 이 선수랑 젠더 보가츠랑 어 홈런 파워는 보가츠가 앞서는데 눈 쪽에서는 스토트가 좀더 나은 편이고요 수비 같은 경우에는 레인지 때문에 스토트가 앞서요 이 53짜리 레인지는 보가츠를 좀 시키기 좀 어렵게 만듭니다. 그러면 일단 스토트를 뽑아서 유격수 자리를 맞추고 어, 선발한 자리 더 볼까요? 무난무난하게 생겼고 불펜을 한장 넣어줄 때도 될것 같긴 한데 불펜을 한 자리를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방금 얘같은 경우에는 지명타자로 쓰기는 괜찮은데 지명타자는 조금 수리가 떨어지죠. 막 이거다 싶은 불편이 지금은 없네요 1루수는 실버에서 가성비를 뽑아주고 싶은데 골드 단계에서 그냥 1루수 혹은 지명타자의 가능성을 보고 지안비를 픽하겠습니다 그리고 4라운드, 아니 4라운드가 아 아니지 6라운드 마지막 골드픽 단계에요 여기서 음, 우익수를 잘 뽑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킵 그리고, 유역수랑 일루수는 보강이 됐고, 일루수, 그리고 포수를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 아, 어, 고민스럽네요. 윌클락도 나쁜 선수는 아닌데, 지금 지안비를 제가 일루를 볼 가능성을 열어두고 뽑은 거여서, 일단 이 선수는 우 위수로 그냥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타각도 볼 수는 있고, 아까보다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여럿을 뽑아주고 싶네요. 호아캠소리아도 있고, 킴리스가 여기 나오네. 킴리스는 영조차는 비이될것 같습니다. 뽑는다고 해도. 어 선발로 좋은 카드가 갑자기 막 나와요. 근데 문제는 지금 포수가 없다는 거. 삼선발까지 <laughs> 힘을 좀 줘볼까요? 어 부수가 빵꾸가 났고, 일루수는 뒤에서 좀 가성비 좋은 애들을 뽑아주고 싶은데, 위클락이나브레오 같은 게 오버롤이 높긴 한데 좀 아쉬워요. 약간 어, 눈깔 잘 안되고 클래식 스탯 높게 찍힐 만한 타입? 뭐 그런 상황이고 어, 선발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오이스 내지 지명타자 자원으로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서 아까 오이스를 뽑아주는 게 조금 더 나을 뻔했네요 좌익수와 이렇게 풀이 괜찮을 줄 알았으면 일단 골드 픽까지 끝났고 이제 7라운드부터 실버를 픽해줘야 됩니다 1루 가성비 괜찮은 게 있죠 뽑아줄 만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지안비를 지타로 보내고 얘를 우익수로 써줘야겠죠. 아니면 다른 우익수 자원을 뽑아, 뽑아도 뽑아 되는 거고요. 삼루수도 지금 아직 부족한 상태라서 삼루수도 괜찮았으면 좋겠는데 애매해요. 유격수 차라리 얘가 나을 정도인데. 펠릭스 호세가 있네요. 어, 우익수 킹만 해요. 이 일루수를 뽑는 것보다 호, 펠릭스 호세를 뽑아주는 게 괜찮을 수 있습니다. 포수도 나왔어요. 바쁜이네요. 바쁜 장타는 버렸지만 나머지 괜찮아 실버에 이 정도면 훌륭한 가성비예요. 그리고 뭐 선발 소수는 3선발까지 힘을 줬기 때문에 굳이 4호 선발에도 엄청난 힘을 줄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마땅히 엄청 좋아 보이는 선수도 없고 펠릭스 호세랑 바쁜으로 걸게요. 네임밸류도 좀 만족스럽네. 실버 첫 라운드인 7라운드에서두장잘 뽑았고요. 그다음 8라운드에서또 실버 두장 뽑아야 돼요. 어, 지금 아직 삼루가 부족하죠. 윌머 플로레스가 있죠. 윌머 플로레스. 아 이거 삼루수를 쓰기엔 수비가 영 좋지 못하네요. 에로닉스도 있네. 코데로가 삼루가 될지 모르겠네요. 안 되고 선발 투수 한 자리. 실버치고 나쁘지 않습니다. 어 아, 포수가 여기서 하나가 또 나오네. 바쁜을 아 아까 안 뽑아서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네이트 피어슨도 있네. 그럭저럭 봐줄만합니다. 근데 이거다 싶은게 아직 없네요 켄트머커 저한 파이어볼로 좋긴 하거든요 90-92마일 주제 파이어볼이라고 좀 하긴 고하지만 싱커와 커터를 던지면서 이 엄청난 스타프를 가지고 있죠 실버 주제 이런거 하나쯤 있으면 좋거든요 아 여기서 3루 유리모 플로리스를 뽑아줘야 될까요 3루 수비가 40밖에 안되는데 고민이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불편 채우는 수밖에 없거든요 어... 오익수로 호세 뽑았고 서머스 뽑았고 지암비 1로 시키고 지타가 아 뭔가 잘못됐는데 얘를 지타로 줘야되죠 그쵸? 호세가 오익수보고 일단 외야는 완성이 됐어요 외야는 더 뽑을 필요가 없고 음... 대야 멀티백업을 실버에 고르기도 조금 나, 애매한 감이 있죠 지금 플로레스를 뽑고 불펜을 가져가거나 아니면은 선발, 선발 하나 불펜 하나 이렇게 가져가야 될것 같은데 선발에 좀 힘을 줘볼까요? 네이트 피어슨도 얘를 불펜으로 돌려도 괜찮거든요. 체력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근데 켄트 머커도 잘 뽑혔단 말이죠. 여기서는 불펜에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91, 60, 38 어, 이쪽이 좀더 낫네요. 켄트 머커랑 네이트 피어슨이랑 얘랑 해가지고 비교를 좀 해봐야겠어요. 일단 켄트머커 선발로쓸수 없느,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는 좀 중요하긴 한데요 어, 스토프가 켄트머커가 괜찮긴 한데 선발 두자리 채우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피어슨이랑 얘랑 해가지고 가고 픽하고 어, 마지막 실버라운드죠 구라운드가 음, 3루수를 안 뽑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3루수를 뽑아줄 필요가 있어요 무난무난해요 아까보다 훨씬 낫습니다 마이크램 삼루수 뽑아주고요. 여기도 삼루수가 하나 있네. 어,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스피드가 엄청난데 비교 좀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램이랑 예, 프레드 하트맨이랑 와이100 102 짜리 주력이 엄청난데 대신에 어, OPS적인 기질을 조금 내다 버렸고 컨택으로 승부하는 슬래피터 타입이죠. 음... 수비는 둘이 비슷비슷해요. 근데 아마도 먹 어 마이크램 쪽이 조금 더 여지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와 근데 이 미친 듯한 주루를 취해줘야 될까요? 고민스럽네. 아, 채팅을 이제 봤는데 김병현 선수 이번 퍼팀 정규 게임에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나오기는 할 겁니다. 머지 않아서. 일단 3루수 하나는 픽을 해야 되는데 둘중 하나로 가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불펜 투수 하나 골라줘야 되는데 뭐 아까 뽑은 누구냐? 어디 갔냐? 네이트 피어슨 같은 경우로 불펜을 돌려도 돼요. 그리고 스탄 페레스 이런 거는 좀 좋지 못한 카드죠. 오, 얘를 불펜으로 돌려도 돼요. 90, 50, 46이면 미쳤네. 음, 마이크램을 재미없게 뽑아도 되지만 밸런스보다는 미쳐날뛰는 타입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피드 100에 스틸링 102는 못참습니다. 도루를 미친듯이 해주길 바라면서 실버라운드도 픽이 끝났고요 그러면 1,2,3,6,좌중구,포수,주전 하나씩 다 뽑았고 선발 5과 불펜 하나도 대략적으로 완료가 됐어요. 그럼 이제 어 야수 백업이랑 불펜만 뽑아주면 돼요. 그리고 포수 백업을 브론즈에서 골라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이언까지 기다렸다가 포수 백업 영 꽝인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포수 백업은 그래도 백업 야수 중에는 가장 많이 나오는 편이라서. 어, 근데 수비 레이팅이 중요한데 참 애매하네요. 브론즈 라운드는 하나밖에 없는 건 아니니까 조금 더 길게 보죠. 와 마땅히 뽑을 불펜이 없어요. <laughs> 제구 위주의 불펜과. 투피치 불펜과 어쩔 수 없이 포수 백업이랑 야수 백업 하나씩 가야 될것 같은데 좌익수 오익수, 중견수 백업 어, 이러, 이렇게 수비 많이 해주는 애들 하나쯤 있으면 좋아요. 브론즈를 투자할 만해요. 그리고 포수가 얘랑 메히아랑 둘중 하나가 가야 될것 같은데 애매하네요. 메히아랑 로빈슨이랑 비교 좀 해보겠습니다. 타격은 로빈슨이 압승이거든요 네. 아, 이포수 수비가. 그래도 어깨가 쓰레기 일지 연정 캐쳐 어빌이 더 높은 메, 어, 로빈슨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리코고드럼이랑 로빈슨으로 이제, 내야 백업은 거의 완료가 된 거예요. 불편은 좀 뽑아줘야 되는데. 일단 투수는 불편으로 어떻게든 돌릴 수 있으니까요. 불편을 돌릴만한 애들을 일단 많이 봐줘야 돼요. 브랜드라이언 나쁘지 않아 보이고 오! 브론즈치고 훌륭하죠? 체즈로 같은 선수가 있네요. 내앞에건볼 필요 없고 외야도 뭐 급하진 않으니까 다음 탭에서 골라도 돼요. 투수만 좀 보겠습니다. 제구 위주고 마이크 다이어, 영 별로죠. 제이크 뉴버리. 또 그냥 그래요. 어, 이둘 그냥 가면 될것 같은데요. 봐줄만 하고. 스톱 훌륭하고. 그러면은 여기서 불펜을 뽑고. 그러면 외압 백업 한 자리. 그리고 불펜 조금 채우면 될것 같아요. 포수 둘. 1, 2, 3, 6, 좌중호 다 하나씩 있고. 음, 불펜 한 자리? 오, 훌륭합니다. 이거, 브론즈가 맞나 싶을 정도. 거의 골드에 필적할 수준이에요. 호수 백업 이미 있고, 어, 투수가 10명 정도는 돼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뽑을 수 있으면 투수를 뽑는 게 좋습니다. 토마스 해치. 나쁘지 않아요. 더 나은 투수가 있으면 더 나은 투수를 바꿔주고, 펠릭스 페냐. 이쪽이 좀더 나으려나요? 컴퓨어 해보겠습니다. 페냐랑 해치랑 피칭 레이팅이 불편을 돌렸을 때 스태프 상승하는 것까지 감안해서 이구종이 압도적인 게 조금 더 좋거든요. 3구종이 애매하게 골고루 있는 애보다. 그러면은 페냐 쪽으로 가겠습니다. 해치보다는 페냐 쪽으로. 음... 근데 저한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네. 불편에 저한이 잘 있겠죠? <laughs> 갑자기 불안하네. 우어, 뽑고 보니 우원일색인 거 아니야? 모르겠습니다. 그냥 능력치만 보고 뽑을게요. 이제 마지막 라운드인데 아이언 카드로 열심히 땜빵을 해야 돼요. 외야 백업 한 자리 채워주면 좋고 좌우 우익수 볼수 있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투수 그냥 한 자리로서 땜빵 해줄 수 있는 느낌으로 있어주면 돼요. 중견수 백업이 되면 좋겠는데 아 하나 있네요. 수비가 좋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딱 중간 정도 되네요. 그러면 야수 백업은 이 정도로 만족해야 될것 같아요. 그리고 음 볼도 뽑아야지. 되 투수가 열이니까 두병 정도의 땜빵용 투수가 필요하죠. 투수가 열두는 오 오십 치고 엄청나게 훌륭한 오보로를 봐버렸어요. 브랜든 울프 예매하고 어, 투수를 하나 정도 더 뽑아야 될것 같은데. 그나마 얘가, 어, 케빈 샘슨 보다는 그나마 이쪽이 나을 것 같아요. 어, 메리트 쪽이 메리트가 있겠네요. <laughs> 오버롤 40 주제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야수 둘, 투수 둘에다가 마지막 하나 더 뽑아줘야 되는데, 음, 왜 하나가 모질한 느낌이지? 오버롤 순으로 정렬해볼게요. 선발, 잠만 선발 일곱인데, 불펜 합쳐서 투수 셋이고, 아 26인 로스터라서 야수가 14까지 들어갈 수가 있죠? 주수를 12로 하면 그러면 백업이 여유가 있는 게 맞네요 2로 돼 있고 지타 있고 유격수 있고 좌익수 있고 포수 있고 삼루수 있고 우익수 넣고 었일루수 넣고 었 어.. 내압백업이 조금 더 튼튼해야 할까요? 1,2,3류를 다볼수 있는 대너 넣어놓긴 했어요 내압백업 하나 더 넣고 마무리하죠 그러면 대삼포수를 세울 것까지는 없고 멀티 포지션이 안되는 애들이 <laughs> 멀티 포지션 되는 에스트라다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5명 픽하고 로스터 구성이 아니 드래프트 픽 구성이 완료가 됐어요 그럼 이제 로스터를 구성을 해줘야 되는데 피칭 스태프를 이제 피칭 레이팅 순으로 한번 정렬해가지고 보겠습니다 강한남자님 반갑습니다 네어 선발로 이제 어, 1픽으로 뽑은 이 제프 이름 뭐라고 할거야지 모르겠어요. 테스루? 제프 테스루? <laughs> 어쨌든 1선발로 잘 활약해줬으면 좋겠고 스크류볼러예요그 다음에 카라스코 2선발로 뽑았고 골드치고 매우 훌륭합니다. 3선발로 나쁘지 않아요. 3펀치 강력하게 뽑아놨고 4선발 5선발 약간 힘이 떨어지는데 사실 불편으로 보고 뽑긴 했는데 체력이 구쉬면서 훌륭하다고 생각은 들거든요. 어, 로의 좌한 투수가 불펜이 하나밖에 없구나. 피어슨을 팔로우로 넣고, 어, 세게임스터지 가서 피어슨을 팔로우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오픈으 하나 써야되고, 그 다음에 얘도 사실 선발로 애매한데, 피칭레이팅을 다시 봐가지고 체력순으로 봐서 스테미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참. 얘를 빼줬더니 선발감이 여기까지밖에 없군요.. 없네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얘까지도 선발로 봐야 되는데 얘도 팔로워로 써볼게요 투수 하나 더 뽑았어야 했나 이러면은 4, 5 선발은 팔로워로 두고 그 다음에 불펜을 이제 AI한테 맡기면 얘가 클로저로 가지네요 그리고 어 얘가 스페셜 리스트를 하게끔 되현돼 스페리 스페셜리스트랑 오프너 겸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든 라이언이 오프너로 오프너로 나오긴 조금 애매한 감이 있죠. 차라리 롱리를 뛰는 게 나은데 롱리를 가라고 하고 그리고 메리트랑 예, 얘네가 좀땜빵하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페냐가 미들릴리프 겸직하라고 하고 얘를 이제 하이레버 하이레버리 이제 나오게 하고 예, 얘는 클로저 겸직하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체즈로를 오픈으로 써야 되나? 69호시 메리, 메리트를 오픈화 겸직시켜야 되겠네요. 조금 애매한 감이 있는데, 제 투수를 하나 더 뽑는 게 차라리 나았을 수도 있, 있겠었습니다. 그리고 야수 뎁스 같은 경우에는 바쁘니 선발 포수, 로빈슨이 백업 포수. 타격 적으로는 나쁘지 않고요. 지안비 1루로 갔고 르메이유가 2루, 3루수의 하트맨, 유학수의 스토트, 그리고 좌익수 화이트, 중야수 캐리, 우익수의 서머스. 우익수 수비가 뭐야? 얘가 왜 지명타자에 들어가져 있어? 투타 겸업 선수인가요? <laughs> 이럴 수가? <laughs> 투수가 투수가 지타에 들어가져 있네. 이건 이건 생각도 못했어요. 배팅 레이팅 이 정도 있을 줄은. 근데 써머스가 지타로 가고 호세 우익수 박아야죠. 이거는 이거는 지타로 쓸 만큼의 배팅 레이팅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세트 DH 해 봤자. 이이 <laughs> 배팅 레이팅으로 어디를 지명 타자로 들어갑니까? 호세를 게임 스태트에 들어가서 우익수로 고정시키면 을 이렇게 했을 때 써머스가 지명 타자로 가집니다. 네, 뭐 이렇게 두면 될것 같고. 어, 1번 타자, 2번 타자, 3번 타자. 4번 타자, 5번 호세, 6번 지암비 7번 히트맨, 8번 스토트, 9번 바쁜. 바쁘... 오 타선 괜찮아요. 이그짤수 있는 퍼펙트 드래프트 수준에서는 거의 최상급으로 짠것 같습니다. 결과는 조금 기다려봐야 나오고요. 이 경기가 돌아가는 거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 <laughs> 아 채팅 너무 재밌네요. 감사합니다. 어, 일단, 퍼펙트 드래프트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일단 마치고요. 어, 2부로 방송을 좀더 할까요? 할 만한 콘텐츠가 뭐 여러 있긴 한데, 어, 확실하게 원하시는 게 있으면 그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원하시는 콘텐츠가 있으면 2부 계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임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고 일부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또뭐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이부에서 어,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